안녕하세요 여러분, 순덕이의 방과후 보드게임 퇴근후 보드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같이 해볼 게임은요, 하바사의 Go Cuckoo라는 게임입니다. 해석하면은 뻐꾸기 날아라 이런 뜻이 되겠네요. 이 게임의 디자이너는요, 이름이 굉장히 어려워요. 빅터 바티스타 아이로카와 조셉 M. 얼루라고 되어 있는데 그냥 빅터와 조셉 씨가 만드셨네요. 네, 이 게임의 소요 시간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요. 룰도 아주 간단합니다. 진행할 수 있는 인원은 2명에서 5명까지 가능하고요. 제가 이 게임을 해보니까 하바사가 보통 아이들 교구를 많이 만드는 회사인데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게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어른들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아주 단시간에 분위기가 좋아지는 게임인 것 같아요. 보시면 여기 길다란 나무 막대기, 처음에 저는 이걸 보고 오뎅 꽂인 줄 알았어요. 요 나무 막대기를 이렇게 가지고 네트를 만들어 가지고요. 그 위에 알을 올리는 게임이에요. 그럼 간단하면서도 얼마나 분위기를 금방 좋게 하는지 같이 경험해 보실까요? 먼저 구성품으로는요, 이렇게 다양한 색상의 나무 막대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어떤 나무 막대기는 양쪽의 끝이 색깔이 같고요. 어떤 나무 막대기는 서로 색깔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기 20개의 새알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뻐꾸기가 한 마리 있습니다. 초기 세팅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여기 있는 나무 막대기를 전부 통에 담아주시고요. 그리고 인원수만큼 새알을, 그러니까 게임 진행 인원수만큼, 제가 아까 2명에서 5명이라고 말씀드렸죠? 나눠봤습니다. 그러면 이로써 초기 세팅은 끝이 납니다. 게임 진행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요, 둥지를 만들고요. 거기에 자신의 알을 다 올리고 맨 마지막에 요 뻐꾸기까지 올리는 것입니다. 진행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선 플레이어를 정한 후에요. 그 플레이어는 총 3가지 나무 막대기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 양쪽 색깔이 다르죠. 이런 경우에는 총 맥시멈 3개. 네, 또 다른 게 나왔네요. 같은 게 나와야지 자신의 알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데요. 네, 이렇게 총 서로 다른 색깔을 가진 나무 막대기를 뽑는 경우에는요, 알을 올릴 자격은 주어지지 않고 그 즉시 네트를 만들게 됩니다. 둥지를 만드는 데만 일조를 하게 되네요. 그리고 턴은 시계 방향으로 옆 사람에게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 옆 사람의 경우에도 또 맥시멈 3개까지 뽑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를 뽑았고요. 지금 다른 색깔이 나왔네요. 또 하나를 뽑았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같은 색깔이 나왔죠? 이런 경우에는 3개까지 뽑지 않더라도 그 즉시 둥지를 만들고 그 위에다가 자신의 알을 올릴 수 있는 자격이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었죠. 이 경우에는 제가 알을 하나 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페널티가 있는데요. 만약에 알이 안으로 떨어지는 경우에는요. 게임 플레이 중간에 어느 때든 알이 안으로 떨어지는 경우에는 그때 게임을 하고 있는 플레이어 중 가장 많은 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새 알을 하나 자기 것으로 가지고 와야 합니다. 또 알이 바깥으로 떨어지는 경우에는요. 그 수에 상관없이 알을 모두 자신의 것으로 가지고 와야 됩니다. 또 하나, 플레이 도중에 이 네트를 구성하고 있던 나무 막대기가 떨어지는 경우에도요. 즉시 게임을 중단하고 나무 막대기를 재배치를 한 후에, 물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나무 막대기도 다 배치를 해야겠죠? 배치를 한 후에 게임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턴은 다음 사람에게로 넘어가는 거고요. 자, 그럼 같이 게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먼저 선을 정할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사.
선이 좋은 거죠?
네, 좋은 겁니다.
선이 뭐, 의미 없죠.
네. 첫 판에!
오!
그럼 이거 어떻게 놓지?
근데 떨어져. <laughs> 떨어져.
<laughs> 이거 어떻게 놓지?
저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
이걸 어떻게 놓지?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 이거 무조건 나야 되나, 이런 경우에?
나야죠.
되게 좋은 케이스를 보여주셨네요. <laughs> 아니, 그걸 진짜, 진짜 올리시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진지하게. 아, 밀려, 밀려.
<laughs> 잠깐만요.
그러면,
잠깐만요. 현우님, 지금 알이 밑으로 떨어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제일 많은 사람 거 하나 갖고 올 수 있는데, 그럼 이 상태에서 적용되는 거죠?
네, 공동이니까.
네.
네, 그러면 뭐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까 현우님이 잘하시니까 우선 이렇게 뽑을 줄 몰랐는데 현우님도 뭐
역시. 네.
하나,
하나 더.
하나, 둘, 한 번 더 뽑을 수 있죠?
둘.
똑같은 거 뽑으셨네요.
아, 저 올리면 되는 거죠.
네. 구성을 잘 하셔야 되세요.
아, 이거는 저 건축 공부 좀 했거든요.
<laughs> 언제요? <laughs> 처음 듣는데.
이게 역학이라는 게 다 있어요.
근데 건축에 여러 종류의 건축이 있어요. 꼭 집 건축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빠뜨리시면 돼요.
요런 거.
빠뜨리시면 돼요. 빠뜨리시면.
딱 요 지점이 무게중심이 딱 맞는 지점이거든요.
네네네네.
딱 놔두면은 딱 되죠.
진짜 불안해요.
성공했어요.
전가요?
네.
하나, 다른 거고요. 색깔. 둘,
됐어요.
제발.
성공했어요.
나왔네요. 자, 봅시다.
나? 아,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잠깐만 마지막 이거 마무리한 다음에 알이 제일 많이 있는 데서 가지고 오면 되겠죠.
네, 마무리 하시죠. 네. 제 거겠죠.
네, 제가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도루묵이 됐네요.
그럼 저는 다시 또 뽑았습니다.
또!
뽑기의 신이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이번에는 안정하게 되겠죠? 나아지겠죠? 얘를
야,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요런 데다가
손 많이 떠시는데. <laughs>
<laughs> 아니, 아까 하나 올라갔을 때 그 위에다가 알을 올리시려고.
그리고 놓을 데가 없네. 가감하게.
아, 저 이거 눈에 보이거든요. 건축 공부한 사람은 이게 눈에 보여요.
와, 진짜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뽑았어요.
보이죠? 이런 데다 딱 해주면 아주 튼튼하거든요.
아, 저도 빨리 이걸 털어버려야 되는데. 아, 안 나왔네요.
와, 또 멍석만 깔아줘.
예, 둥지 멋있게 지어주시고요.
네.
아, 튼튼해졌네요.
또,
오!
이건 뭐 이러죠?
<laughs> 아니, 이거 3번 연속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뭐, 아, 이거 뭐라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아니, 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몇 번 섞었는데, 게임하기 전에. 이 경우에는 재배치를 한 다음에.
재배치하시고, 아, 알을 이제 놓을 기회는 없어지고요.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재배치를 요런 식으로.
이야, 있거든요, 제가 지금. 아, 뭐야, 이거.
점점 둥지가 통통해지고 있어요. 오, 떨어졌다.
오, 떨어졌어.
아, 상관없네요.
상관없네요. 이런 거 뭔가 페널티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뭐, 이 정도는 뭐.
이런 것보다
아, 예.
아니, 하고 싶지 않으세요?
페널티가 필요한 것 같은데요? 페널티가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좀 성의 있게 해주세요. 성의 있게.
아니, 재밌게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왜 이렇게 안 나와?
그러게요.
나왔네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거 웬만하면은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네.
알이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아, 너무 튼튼하다, 둥지가.
오.
드디어 올립니까? 드디어!
땡그랑.
<laughs> 와, 진짜 둥지 같아요.
와, 짱이다.
털어버네. <laughs> 아니, 이런 경우 있었어요? 게임하면서? 저 여태까지 게임하면서 이런 경우 한 번도 없었는데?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아니, 지금 4번 연속 한 번에 다 뽑으신 거죠?
네.
아, 상준이 뭐 있네요.
조작해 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 이 통은 투시가 되시나?
야, 지금 3개 남으셨어요.
와, 저 5개인데.
오.
좋아.
한 번에. 오.
보자. 여기다가 올리면 될 것
오!
오.
같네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아, 아쉽다. 이야, 신기록 세우시겠는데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 하면서도 신기하네.
아니, 어떻게 한 번에 다 저렇게 뽑으시지?
야, 뽑으면 그냥.
자, 좀 튼튼하게 기초공사 좀 하고.
그쵸.
오, 오, 또 제 차례는
오! 아, 자격 박탈.
네.
지나가네요.
야.
그러면은 뭐 이런 거는
야, 너무 잘 뽑으시니까 일부러 이렇게 해주신 것 같은데? 떨어지겠죠? 여유가 있거든요. 여유 있거든요.
오, 오, 됐어, 됐어. 오,
여유가 있어서.
네, 뭐 알은 너무 튼튼해. 오, 야, 떨어졌다.
아, 얼른 알 놓고 난 거, 이거만 넣으면 되죠.
알 났는데 떨어진 것 같아. 아, 뭔가 규칙이 형님한테 유리한 것 같은데?
예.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laughs> 가지를 떨어뜨리는 때,
이미 놓고 놨기 때문에.
네.
예.
알겠고요.
짜증내시는 거 아니죠?
뭐 이렇게 많이 뽑으세요? <laughs>
지금까지 한 12개 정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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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진짜.
위에 게 떨어졌나요?
아, 거참 되게 떠드네, 옆에서.
밑에 게 떨어졌나요?
<laughs> 나 보고 있는데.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위에 게 떨어졌나요? 밑에 게 떨어졌나요? 밑에 게 떨어졌나요?
아니, 아니, 위에 떨어졌어요.
위에 있는 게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안타깝네. 그럼 일단 재배치 먼저 하시고요.
이런 경우에는, 그쵸?
예, 본인 제외하고 일단 가져가시죠. 알을.
네, 우선 둥지부터 한번 만들어 보시죠.
배치. 예.
더 떨어뜨리시면
순동님은 건축가 같아요, 건축가. 알 올릴 생각 안 하고.
어미새의 마음으로.
예. 나무까지만 계속 뽑다가 게임 끝나요.
뭐 어쩔 수 없이 제 걸 가져가겠네요.
와, 저희 떨어져.
자, 이번에는 깨질 것 같습니다. 아니, 놀라울 뿐입니다, 이거.
아, 마이너스의 손.
저 혼자 다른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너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똑같은 것만 계속 뽑고 있고. 야, 아까 안 떨어뜨리셨으면 게임 벌써 끝났을 수도 있었겠는데.
근데 현우님도 만만치 않게 한 번에 다 뽑아요.
오, 그래요. 예, 맞아요.
그러게요.
저도 이제
네. 제가 너무 많이 안 되게 뽑아서. 아, 이제 끝나가요.
순동님은 이제 또 한 3개 뽑으셔야죠.
아휴, 참.
숙노님만 5개 뽑게 해드릴까요? 이제, 다른 색깔이군요.
예, 셋 다 다를 거예요. 그렇죠. 2개.
와, 저는 일부러 이걸 이렇게 뽑는 것 같네요. 좀 이렇게.
그러니까요.
분명히 아니다, 이것도 이제. 아니다, 아니다.
예, 아니죠.
야.
<laughs>
분명 알이 6개로 시작했거든요.
네.
그걸 어렵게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너무 지금 잘 지어주셔가지고.
이번엔 징크스를 깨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진짜. 지금 한 번도 안 틀리고 다 똑같은데?
아, 예. 제 처음에 뽑은 거부터.
아니, 내가 봤을 때 확실히 뭐 있어. <laughs> 그리고 아니, 이게 보니까 이게 나무까지 이 색깔이요. 고르게 분포가 돼 있죠.
네네.
그걸 계산하시는 게 아닐까요?
아, 계산,
아니면, 왜냐면 나 같은 경우, 저 같은 머리로는 그거 계산 안 되거든요.
아, 이거 계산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근데, 아니, 어떻게 매번 뽑는데 이렇게 한 번에 이걸 뽑아요.
아, 이게 계산이 아니라, 뽑기니까 신기가 있는 거예요, 신기.
열심히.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분이랑 게임하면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야, 이제 마지막 알 올리셨고요.
이제 이 뻐꾸기만 올리면 되는 거예요.
다음 차례가 오면.
네.
다음 차에 오면.
그리고 뽑아야지 또.
예, 예.
아, 맞다.
가지를 뽑아야지 놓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오!
황당해.
아, 좀 틀렸네요. 어?
오, 됐습니다. 안 됐네. 그럼 이제 인터랙션 했어야죠.
아,
방해를 해야죠.
방해해야죠.
제가 제 쿠쿠? 뻐꾸기를 못 놓게.
예, 이런 거 이렇게 놔줘야 돼요.
아니면 가지가 떨어지게끔.
이렇게 놔줘야 되거든요. 이런.
하지만 저는 어미새 다음에 하기 때문에 <laughs> 튼튼해질 겁니다.
뭘 하신 거예요? <laughs>
와.
같은 거 뽑으신 적 있으세요?
여기.
오, 나왔습니다.
어우.
네, 튼튼하게.
아, 너무 튼튼하게 해주면 안 돼요. 저 올릴 거예요, 지금.
튼튼하게. 일단 자기 턴이 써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 끝나요. 귀를 닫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뽑기가 만만치 않네요. 그러면
꽂혀있는 것들이 지탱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요걸 한번 가겠습니다.
우와!
아, 또 똑같은 거.
아, 이거 이상한 거 아닌가요, 뭔가?
짱이다! 제작한 거죠?
아, 진짜?
아, 이쪽에는 구멍이 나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나 진짜 너무. <laughs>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조작 아니에요?
자, 이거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아, 게임 끝났네요. 아,
아, 씨.
이렇게 세워야 되네?
예.
이렇게 세워야 되네?
안 되죠, 안 되죠.
세웠는데 넘어지는 건?
아, 괜찮아요. 네.
뭔가 이상하게 게임이 끝났군요.
와, 와.
네, 이렇게 상진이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상 고코코였습니다.
하고,
아, 상진이 진짜 뭐야.
대박인데?
아, 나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뭐해, 진짜. 아니, 어떻게 한 번도 다른 걸 안 뽑아?